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봅니다. 삼성전자 오늘 2.8% 빠졌습니다. 삼성전자도 빠지고 하이닉스도 빠지다 보니까 오늘 코스피도 한 1% 정도 빠졌는데, 삼성전자가 하락하는 상황에서 시장이 빠지는 건 너무 당연하죠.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추세를 유지하는 과정에서 이 정도의 조정을 보인다는 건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보셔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여기서 막 9만 원, 10만 원, 11, 12, 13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 쳐볼게요. 그럼 상황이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자, 삼성전자가 상황이 만약에 뭐 급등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 시장의 가격 부담을 불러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성전자를 볼 때는, 그쵸? 앞으로 올라가죠. 성장을 하니까. 그리고 삼성전자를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보는 경우가 있어요. 삼성전자가 경기에 따라서 움직인다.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까지는 맞죠. 삼성전자 실적도 경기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반도체 경기를 삼성전자는 조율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적자를 보려면 꾸준하게 적자를 볼 수 있고요. 왜? 감산을 안 하면 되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증산을 해버리면 되니까. 그럼 여기는, 그쵸? 흔히 얘기하는 치킨 게임이라고 하죠. 상대방을 고사시킬 수 있을 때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삼성전자에서 감산을 했죠. 그쵸? 1분기부터 실적이 전환됐는데 작년 한 4분기 정도부터 감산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뀐 게 실적의 전환이 왔다는 점이죠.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삼성전자에서 물론 AI 시대가 왔고 그리고 반도체 경기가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왔죠. 수요가 늘어났으니까. 그런데 그런 과정에 맞춰서 삼성전자가 감산을 동일하게 했을 때 이익의 폭이 굉장히 늘어나는 걸 우리는 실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4분기 삼성전자를 보지 말고 우리가 하이닉스로 한번 볼게요. 자, 하이닉스의 실적을 보면요. 적자, 그리고 작년 4분기도 순이익에선 적자 딱 찍었죠. 그리고 1분기부터 흑자 전환이 됐죠. 그럼 반도체 경기 자체는 1분기에 흑자 전환이 됐었던 건 HBM 관련된 하이닉스의 긍정적인 요인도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돼요? 삼성전자가 반도체 경기를 뒤집었구나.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주가를 볼 때 철저하게 봐야 되는 게, 삼성전자가 뭐 막 10만 원 가고 12, 13, 14, 15만 원씩 이렇게 올라가면서 삼성전자가 앞으로 올라갑니다. 이런 걸 보기보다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다른 종목을 매매했을 때 어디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 부분을 판단이 내가 딱 섰을 때, 물론 앞으로 삼성전자 올라갑니다. 그리고 HBM 관련된 내용이라든가 지금 뭐 미증시에서 발생하고 있는 뭐 트럼프 코멘트나 뭐 중국을 규제한다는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 다 반영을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그런 악재들을 다 반영하고도 싼 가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돼요? 변동성을 먹어야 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고려할 때 삼성전자를 기반으로 우리가 다른 종목을 거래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이 중요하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걸 가지고 매매를 했을 때 실전에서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뭐라 그랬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진다. 앞으로 성장한다. 이런 것에 대한 결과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디서 봐요? 여기서 실적이 나왔는데 예상치보다 훨씬 더 높은 실적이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안 올라갔죠. 왜? 미리 올라왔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추가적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만한 상황이 발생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죠. 왜? 어디서 발생해요? 기대감으로 발생하는 거예요. 기대감은 뭐까지 가죠? HBM을 포함해서 반도체 경기가 전부 다 turnaround 된다는 거. 그렇죠? 반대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지금 상황이 어떻죠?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던 HBM이나 이런 부분이 약간 조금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오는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삼성전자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하이닉스가 주춤하잖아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관련돼 있는 종목들도 그렇고 모두 다 선반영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선반영된다는 부분을 삼성전자를 통해서 이해를 했을 때 DI 같은 종목을 우리가 매매할 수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타점을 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가 아니라 돌파한 이후에 공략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이 나오는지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정확하게 돌파하는 구간에만 공략을 하고 있죠. 그랬을 때 25%, 14%쭉 내려보면 26, 22, 18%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어가죠. 싸게 사지 않는다는 겁니다. 최근에 전기 관련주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제가 업종별로 하나씩만 딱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뭐 재룡 산업과 같은 그런 종목인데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만 계속해서 매매를 한 결과 16%, 34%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고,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봐야 되는 게 이런 것 때문이다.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없으면 주가는 안 올라갑니다. 그런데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 즉 확정적인 내용을 우리가 확인하고 나면 주가는 이미 다 올라와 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실적 보면 명확히 드러난 부분이죠. 그리고 이 내용을, 즉 가격적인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근 한 두 달간 정도 이 기간 동안에 원전주들을 계속해서 매매를 했습니다. 근데 원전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이런 쪽에 대한 부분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를 올라가지 않았을 때 정확하게 저는 어저께 매도하고 끝내버렸습니다. 그쵸? 한 4% 정도 수익 보고 아쉽죠. 이쪽에서의 수익은 훨씬 더 컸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의 상황을 보면 상당히 아쉬운 게 사실이지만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우리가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가격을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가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했을 때 수익의 폭이 엄청나게 커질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가격적인 부분이고요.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안 보셔야 됩니다. 자, 내용 보세요.
여러 가지 재료들이 나옵니다. 이 재료가 나오는 과정에서, 그쵸? 확정이 된 것도 있고 확정이 안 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잘못 표현된 내용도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아닌 미국 브로드컴 오픈 AI 칩 생산한다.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팽시키고 요 사람이죠. 샘 올트먼. 이 사람이 AI 칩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아니라 브로드컴하고 같이 협업으로 만들겠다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내용은요. 브로드컴은 생산한 쪽이 아닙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도 원래 설계하는 쪽은 아니에요. 브로드컴은 설계 쪽이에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생산 쪽입니다. 설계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 기사는 맞지 않죠. 그렇죠? 시장이 안 좋아졌고 트럼프도 뭔가 이슈를 만들고 있으니까 일부러 기사를 이렇게 단 겁니다. 이런 부분에 현혹되지 말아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뭘 봐야 돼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태성과 같은 종목들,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어때요? 50%씩 수익을 냅니다. 이거 6월 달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명확하게, 그쵸? 장 시작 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내용은 주식시장은 가격 기준에서 움직인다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타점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이건 삼성전자도 다르지 않아요. 소통방에서 제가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삼성전자를 보는 이유는 왜겠습니까? 최근에 강세를 보였기 때문이다. 즉 가격이 반영했기 때문이다. 그 가격 반응에 대한 의미 자체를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은 2주입니다. 2주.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을 어떻게 시킬 것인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관련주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대를 기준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 그 가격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내는, 그쵸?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